곡식을 깨우는 비가 내린다는 절기 곡우입니다. 다만 오늘은 비 소식 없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는데요. 오늘 아침 기온은 다소 쌀쌀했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다소 덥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오르는 만큼 일교차가 20도 안팎까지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에 더욱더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5도에서 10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면서 다소 쌀쌀하겠지만 낮부터는 따뜻한 남풍이 불어오면서 기온이 차차 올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0도 이상, 또 경상권은 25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20도 내외로 매우 크니까요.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해서 면역력 저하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건조특보가 발효된 강원 산지와 강원 동해안, 일부 충북과 경상권, 전남 남동부, 제주도 산지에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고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자외선 지수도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으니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전 해상에서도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목요일까지 서울의 낮 기온이 20도 내외로 오르며 이른 더위가 이어지겠고요. 금요일에는 대부분 지역이 흐리다가 토요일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국의 자외선 지수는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이 예상됩니다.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하게 덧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